안녕하십니까. 행정법 구갑성입니다. 우리 행정법 원리도 배웠고 행정법 이제 효력에 대해서도 배웠고, 행정법의 기본 원칙은 행정사, 행정기본법이 이제 제정됨으로써 거기 일반법으로 규정이 되어 있죠. 그러면 오늘은 행정상 법률관계가 뭐냐, 법률관계가 뭐냐, 이걸 한번 따져보도록 하죠. 법률관계가 뭐예요? 자, 법률관계. 자, 법률관계 그러면 사람들은 법률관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 A라는 사람이 B 관계에서 이렇게 한번 관계를 우리가 봅시다. 여기가 이제 매도인이라고 생각해봐요. 여기 이제 매수인이라고 생각하고, 요게 이제 사인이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사인이 되겠죠. 여기에서 이제 우리 등기와 관련돼서는 우리가 이제 권리자, 등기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자고, 여기 이제 등기 의무자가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 요 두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우리가 당사자라고 그래요. 당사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 민법 총칙을 잘하는 사람이 뭐예요? 행정법을 잘하게 되어 있죠. 그러면 우리 민법 총칙, 민법 총칙을 잘해야 돼. 행정법의 모든 원리들은 또 우리 민법 총칙의 기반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요 사인 사인 간의 관계가 있겠죠. 요 사인 사인 간의 관계가 뭐냐? 이게 바로 뭐예요? 대표적으로 법률관계라는 거예요. 자, 법률관계 그러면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냥 법률관계다 이러면 안 돼요. 사인 사인 간에, 어, 사인 사인 간을 규율하는 법, 즉 법에 의해서 법에 의해, 법에 의해 규율되는 생활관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생활관계가 되죠. 생활관계. 자, 여기에서 이제 법률관계라는 게 이제 탄생하게 돼요. 그러면 법에 의해서 규율되는 생활관계. 그러면 요 사인의 권리 의무, 요 사인의 권리 의무를 결정짓는 법, 이게 바로 여기 이제 실체관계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요 실체관계에서 대표적으로 탄생하는 게 무슨 법이에요? 바로 실체법이라는 게 탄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실체법은 대표적으로 민법을 이야기하죠. 그러면 요 사인 사인의 권리 의무를 결정짓는 법, 그래서 권리 의무 관계. 그래서 우리 법률관계라는 것은 권리 의무 관계라는 거예요. 그러면 권리라는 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즉 법에 의해서 법이 주는 힘 또는 이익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법률관계라는 것은 그러면 법에 의해서 규율되는 생활관계, 이게 바로 법률관계예요. 그러면 우리 법률관계의 개념을 잡았으니까 법률, 그냥 법률관계의 의미들을 더 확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 법률관계, 행정상 법률관계란 이제 요 앞에 행정상이라는 의미만 집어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행정주체가 일방 당사자인 법률관계를 말하며, 법률관계는 보통 당사자 간의 권리 의무, 요 권리 의무를 관계로 나타난다는 거죠. 권리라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자, 법이, 법이, 자, 주는 힘 또는 이익이다. 우리 여기에 대해서 민법상 의미로 간다면 힘은 파워풀해요. 파워풀. 그래서 요거는 물권으로 가게 되고요. 요 이익이라는 것은 채권으로 가게 되는 거죠. 채권. 그러면 우리 민법상 물권과 채권, 권리의 종류는 크게 물권과 채권으로 나눠진다. 그러면 상대편의 권리가 있다. 그럼 권리가 있다면 뭐라는 거예요? 의무도 존재하겠죠. 여기에 대해서 권리가 있으면 의무가 존재하지 않는 게 있고, 자, 의무가 없으면 그 권리가 없더라도 그 의무가 존재하는 게 있죠. 이게 당연히 우리가 원칙이 된다라는 거예요. 요 부분에 대해서 원칙적인 측면이고, 요 부분에 대해서 예의적 측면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권리 의무 관계. 그러면 상대방 권리가 있는데 의무가 존재하는 것, 의무가 존재하지 않는 것. 이게 일명 그 유명한 형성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형성권이란, 형성권이란 일방적 의사표시에서 효과가 발생하는 게 형성권이라는 걸 우리가 잡아낼 수가 있어요. 그럼 법률관계란 행정주체가 일방적인 법률관계를 말하며, 법률관계는 그 당사자 간의 권리 의무로 나타나므로 행정상 법률관계도 행정에 관련된 당사자 간의 권리 의무 관계를 할 수 있다, 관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행정상 법률관계는 자, 공법, 공법과 사법의 이원적 구조를 전제로 한다는 거예요. 공법적 측면과 사법적 측면의 양 측면을 띠고 있다는 거예요. 자, 법률, 행정상 법률관계 사법이 지배하는 경우도 있고 공법이 지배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법관계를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국보관계라는 의미를 가져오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후자를 공법관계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행정상 법률관계는 공법적 측면과 사법적 이원적 구조를 전제로 한다라는 거. 그러면 법률관계란 법률관계는 법에 의해서 규율되는 생활관계, 이게 법률관계라는 걸 우리가 정확하게 우리가 따져줄 필요가 있고요. 그러면 행정상의 법률관계는 공법과 사법의 이원적 구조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다시 사법관계는 무슨 관계? 국보관계고, 공법관계는 뭐라는 거예요? 바로 바로 후자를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
자, 공법과 사법의 구별 기준이죠. 자, 일 차적 기준은 관련 법규성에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관련 법규성. 관련 법규와 특정 법률과 공법관계를 전제로 하고 있는 경우 법률관계는 자, 공법관계고 어떤 법률관계와 사법 형식에 의해서 규율되고 있는 관계, 이게 바로 사법관계, 즉 국고관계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무원 그러면 공무원 그러면 민법상 사인의 공법행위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바로 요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무원과 관련돼서 사인, 그러면 관련 법규에 따라서 그러면 의미를 다시 한번 따져줄 수 있고, 공법관계 측면에서 이야기한다면 공법관계고, 사법관계는 사법을 규율하는 관계로서 사법관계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일 차적 기준은 그럼 뭐야? 관련 법규정에 따라서 공법과 사법으로 나눠진다는 걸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 차적 기준은 뭐냐? 법률관계. 법률관계의 형질에 따라서 관련 법규에서 공법관계와 사법관계 명확하게 구별되지 못하는 경우는 관련 법규정과 함께 법률관계의 성질을 기준으로, 법률관계의 성질을 기준으로, 법률관계의 성질을 기준으로 공법관계와 사법관계를 규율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다시 복습한다면 공법과 사법은 일 차적 기준은 관련 법규성에서 따질 수 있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 차적 기준과 관련돼서는 법률관계의 성질에 따라서 우리가 나눠진 더 있다는 걸 확인해 줄 필요가 있어요. 자, 공사법, 공법과 사법의 구별에 관한 학설이 있는데, 뭐 우리가 있죠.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나누기 시킨 게 바로 뭐예요? 바로 주체에 따라서 주체가 국가면 공법이요, 주체가 사인이면 사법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법의 의미가 이렇게 피라미드 구도로 형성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헌법을 정점으로 해서, 헌법을 정점으로 해서 이렇게 이야기가 되죠. 사인이 주체가 국가면 공법의 의미를 대이고, 자, 주체가 사인이면 사법의 관계가 있어요. 그럼 요 중간법이죠. 이게 바로 중간법에서, 그래서 우리 노동법이 대표적으로 중간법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근로복지법이라든지. 그러면 주체에 따라서 주체, 그래서 자, 주체죠. 주체. 행정주체를 한쪽 당사자가 공법이면 바로 주체 문제 공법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사법, 개인의 양쪽 당사자를 본다면 사법, 주체에 따라서. 그러면 우리 민법이라는 것은 사인간 공법, 사인, 사인 간의 관계, 즉 사법관계가 있죠. 그러면 사인과 국가의 관계, 바로 바로 공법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등기법은 사인이 국가한테 등기를 요구하겠죠. 그러면 거기에 바로 공법상, 공법상, 공법상 법률행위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뭐가 떨어지느냐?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등기법과 관련돼서 이렇게 한다면 공법과 관련돼서 그러면 등기 신청권이라는 의미가 이제 탄생하게 되고요. 사인이 사인한테 등기를 요구하는 것, 즉 등기 청구권의 관계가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두셔야 돼요. 그러면 등기 청구권이란 사인이 사인한테 등기를 요구하는 권리, 등기 신청권이라는 것은 사인이 국가한테, 그래서 이거는 공권, 자, 공권이며, 공권이며, 등기 신청권은 사건이며, 요거는 대해서는 사법 공법상 법률행위요, 요거는 공법상 법률행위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주체에 따라서 공법과 사법의 양측면을 우리가 가리는 비판은 행정주체의 국고행위는 사법관계에 해당, 여기 국고행위가 꼭 뭐라고 그랬어요? 바로 사법, 사법관계를 국고관계라고 이야기했죠. 공무수탁자인 경우 공법관계에 해당한다. 그래서 이런 비판의 여지가 있다라는 걸 확인하고요. 아마 가장 기본적으로 주체에 따라서, 주체에 따라서 한쪽, 한쪽 당사자가, 한쪽 당사자가 주체가 국가면 공법이요. 자, 양쪽 당사자가 성사임, 당사자 개인이면 그때는 사법의 의미가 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권력설이라는 거죠. 권력설, 성질에 따라서. 자, 그러면 권력적 속성 유무에 따라서 권력적으로 지배 복종관계 관계, 즉 상하 관계가 있다라는 거죠. 비권력적 대등 관계가 바로 뭐예요? 바로 사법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주체가 이제 사인과 성국가, 그러면 상하, 그다음 복종 관계에서 의미가 있을 때, 이때는 바로 공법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대등하게 나가는 것은 뭐라는 거예요? 바로 사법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 그러면 대표적으로 공법상 계약, 계약이 뭡니까? 공법상 계약이죠. 공법관계이지만 대등관계가 유지가 되는 거죠. 자, 친족적 관계는 사법관계지만 지배복종관계다. 이런 비판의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권력설, 성질설도 있고요. 권력적 속성 유무에 따라서 권력 지배 복종 관계에서는 공법이요, 비권력적 대등관계에 대해서는 사법이라는 거예요. 자, 권력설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익설, 규율 목적의 공익을 실현이다. 공공, 공익의 실현이라면, 이 공익의 실현이라면 공법이요. 사익의 실현이라면 바로 뭐예요? 바로 사법적 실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와 관련돼서 공익과 사익의 구분이 명확하지 못하다는 게 바로 이익설의 단점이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자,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 제일 조에 뭐라고 써놨느냐? 국토의 효율적 관리라고 우리가 써놨다고요. 목적은 자, 국토의 효율적 관리와 자, 소유권 보호 측면이라고 우리가 나와 있어요. 자, 우리가 제 우리가 항상 그래요. 우리가 법을 배울 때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 요거는 자, 국토의 효율적 관리다. 국토의 효율적 관리라는 것은 이거는 뭐냐? 바로 이거는 바로 공익적 측면이라는 거예요. 자, 소유권 보호는 사익적 측면이죠. 사익적 측면으로서 공익을 높이면 사익이 깨지고 사익을 내리면 공익이 깨지 사익이 올라가죠. 이게 공익과 사익을 어떻게 적절하게 조화시키는 게 이게 바로 우리 우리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 그러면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은 공익, 공법적 측면도 있고 사법적 측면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공사법의 구별에 관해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주체에 따라서 우리가 나눈 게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권력설에 대해서 우리 자 지배관계냐, 그 다음에 대등관계냐, 권력설이죠. 자, 공익을 실현을 위해서 한다면 그때는 공법, 공법이고, 자, 사익의 실현이라면 사법적 측면의 양 측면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생활관계설이 있어요. 생활관계, 생활관계. 정치적, 현태적 생활관계다. 바로 공법적 측면을 가지고 있고요. 공법적 측면이고, 자, 민사적, 개인적 생활관계라면 즉 사법이겠죠. 그러면 생활관계, 정치적 생활관계와 민사적 생활관계의 구분이 곤란하다라는 거예요. 생활관계설이 있고요. 자, 요즘은 이제 기속설이라는 게 있어요. 새로운 주체설이 나오죠. 공권력 주체에만 권리 의무가 귀속된다. 공법이고, 모든 권리 주체의 권리 의무를 귀속시킨다. 그렇다면 어떤 사법적이면, 그러면 공권력 주체인지 여부는 적용법규가 먼저 결정을 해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주체설, 그 다음에 권력, 권력설, 그 다음에 이익설, 생활관계설, 기속설이 있고, 자, 부정설이 있어요. 양자 구별을 부인하자. 공법관계도 권리의무관계므로 본질적 상법과 동일하다. 공법과 사법의 구분은 상대적이다. 양자 구별 부인설이 바로 뭐예요? 부정설을 우리가 두고 있고요. 자, 복수기준설이, 복수기준설이 여기에서 통설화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공법은 국가적, 공익적, 윤리적, 지배적 규율의 생활 규율적 성질이고, 자, 사법은 개인적, 사회적, 경제적, 보편경적 규율의 성질이다. 그래서 우리가 법률관계란, 법률관계란, 자, 법에 의해, 법에 의해, 자, 규율되는 생활관계라는 거예요. 그러면 복수적인 측면에서 복수 기준서를 우리가 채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공법과 사법의 구별, 우리가 대표적으로 우리가 우리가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주체설이 있고 권력설이 있고 이익설이 있고 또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생활관계설, 그 다음에 기속설이 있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부정설이고 복수 기준설. 우리가 법률관계라는 것은 법에서 규율되는 생활관계 반드시 연습해 놓고, 그러니까 국가적, 공익적, 윤리적, 지배적 규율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면 공법이고, 자, 개인적, 사인적, 경제적, 평등적, 규율적 성질을 가지고 있다면 사법의 성격이 있다는, 우리 통설은 복수 기준설이 통설이라는 걸 한번 확인해 둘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나라 실정법에서 공서법의 구별은 어떻게 하는가? 구별의 필요성이 있겠죠. 우리가 절차법이라는 게 있고 실체법이라는 게 있어. 그러면 절차법이 뭐냐? 그러면 절차법은 이거는 수단이 되는 거예요. 수단. 수단이 되고, 요거는 실체법은 목적이죠. 목적. 자, 목적으로서 요 실체법은 내용을 결정짓는 거고, 그러면 절차법의 목적이 되는 것. 자, 그러면 실체법의 수단이 절차법이고, 실체법의 수단 절차법이 되고요. 절차법이 목적이 즉 실체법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절차법과 실체법의 관계에서 재판관할, 행정법원의 관할 문제, 민사법원의 관할 문제, 재판적이라고 그러죠. 적이라는 것은 우리가 뭡니까? 뿌리적자라는 거예요. 어디를 재판 관할을 할 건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사람의 제도가 바로 호적제도죠. 호적, 사람의 뿌리, 호적제도. 이 호적제도 명칭이 가족관계 등록에 관한 사항으로 우리가 바뀌게 되고요. 여기에 대해서 땅의 뿌리가 있겠죠. 지적, 여기에 바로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 사후적과 무시적제도는 뿌리를 우리가 찾는 겁니다. 그렇다면 재판 관할과 관련돼서 행정법원 관할과 관련돼서는 우리 공법이고요. 그래서 민사법원 관할이라면 민사사법의 관계가 있다는 거. 그래서 행정법원이냐 민사법원이냐. 자, 재판 절차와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행정, 행정쟁송 제도로서 행정쟁송 구제로서 행정소송법, 대표적으로 행정심판법이 있죠. 그래서 행정소송은 즉 공법의 의미가 있고요. 민사, 민사소송법은 사법적 의미가 있다는 거. 그래서 절차법에서도 공법과 사법을 구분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걸 확인해 두셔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실체법상 법원리와 관련돼서 아까 공익실현이 바로 뭐예요? 공법이고, 사법은 사익실현이라고 그랬죠. 바로 사적자치. 그래서 사법 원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자, 적용법규와 관련돼서 공법 규정 적용, 공정력 우월한 효력 인정, 행정절차법의 적용이고 자력강제가 가능하고 불법행위 시 국가배상 책임의 적용. 여기에서 이제 배상이라는 것은 꼭 뭐예요? 고의과실이라고 그랬죠. 단순하지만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아직까지 법을 공부하는 사람이 배상과 보상의 차이점을 모르면 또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배상의 차이는 위법행위에 대해서 손해가 발생했을 때 위법손해라고 그러죠. 보상에 대해서는 적법손해라는 거예요. 적법손해. 자, 여기에 대해서 배상이라는 것은 위법으로서 즉 고의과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공무원이 잘못했다, 즉 위법행위로서 국가배상법, 즉 불법행위에 대한 국가배상법이 적용되고요. 국가가 수용을 했다. 국가가 수용을 했다는 것은 적법행위죠. 그러면 대표적으로 손실보상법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 자, 공법과 관련돼서 원칙적으로 오 년의 소멸시효에 걸리고요. 그래서 우리가 공법적 측면에서는 절차법과 실체법의 관계에서 효 의미를 염두에 두셔야 되고, 자, 사법과 관련돼서 사법 규정을 적용하고 공정적인 우려한 효력을 부정하고 있다라는 특별한 절차 법규가 없다. 자력강제를 불가능하다. 불법행위 시 민법 적용. 대표적으로 이제 사인이 관계에 대해서는 민법에 적용되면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 위법행위에 대해서 세 가지 규정을 두고 있죠. 그래서 삼백구십 조 채무 불이행 책임과 칠백오십 조 불법행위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권이 있다라는 거예요. 차이점은 영어공법은 오 년의 시효, 영어는 십 년의 소멸시효에 걸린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실정법에서 공사법을, 공법과 사법을 구별할 필요성이 있는 게 바로 이런 측면에서 절차법과 실체법의 관계를 우리가 봐둘 거예요. 자, 구별의 기준이 있죠. 실정법상 명문 규정이 있는 경우 우리가 구별의 기준, 법규정, 법규정으로 판단, 법규가 명문으로 사법과 달리 규정하고 있는 경우에 법규에 따라서 공법관계에 해당한다. 우리 이제 법규, 일 차적으로는 이제 관계법규 규정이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법규가 행정상 강제집행, 그 다음에 행정벌, 행정상의 손해배상, 손실보상, 행정상 쟁송, 형법상 공법은 공무원에 관한 지위 성립을 인정하는 특별규정이 있는 경우 공법관계에 해당된다. 명문규정을 두고 있는 게 바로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실정법, 실정법상 명문규정이 없는 것, 법률관계의 성질로 판단해야 된다. 법률관계로. 그래서 법률관계로 성질로 판단하고 법규정으로 판단 우리가 이야기를 했죠. 여기에 대표적인 몇 차? 일 차적 기준이라고 그랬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법률관계의 성질이라는 게 이 차적 기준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 차적 기준으로서 그러면 당의 법규가 규율하고 있는 목적과 내용에 따라서 개별적 합리적으로 판단해야 된다. 법률관계 실행강에서 행정중재의 공권력 행사를 인정하거나 우율적 지위를 인정한 경우, 공공복리의 실현이라는 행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공공복리라는 거예요. 공공복리. 그래서 우리 국가는 칼 든 깡패라고, 칼 안 든 깡패라고 이야기하죠. 자, 공공복리라는 칼을 들고 휘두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국가는 공공복리라는 카드예요. 공공복리라는 실현이라는 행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사법적 규율과 다른 협상 규율이 있는 경우 공법관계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구별의 기준과 관련돼서 자, 실천법상 일 차적 규제는 법규, 법, 관련 법규성과 관련돼서 우리가 논하라고 그랬고요. 이 차적에서는 법률관계로 성질을 판단하라고 이야기한 게 구별의 기준성을 띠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행정상 법률관계 이제 종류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크게 이제 자, 행정상 법률관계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겁니다. 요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행정조직법, 행정조직 내부 관계가 있고 행정주체 상호 간의 관계가 있겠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행정작용법, 행정조직과 조직 내부에 대한 의미를 가져올 수가 있고요. 행정작용법 관계에서는 협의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공법관계와 사법관계로 나간다. 그러면 공법관계도 권력관계와 권력관계와 관리관계로 우리가 나눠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든 거래요. 법률관계는 권리의무관계에서 우리 권리의무. 여기서 똑같아요. 권리의무. 여기에 바로 법률효과가 되겠죠. 법률효과. 법률효과라서 여기에 바로 이제 득실 변경이 되겠죠. 취득하고 변경하고 소멸하게 돼요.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개인, 개인의 일생사는 어떻게 됩니까? 바로, 바로 생로병사라는 거죠. 생로병사가 되려. 그럼 널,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사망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 객체에 갖다 대면 득실 변경이요. 개인의 인에 갖다 대면 생로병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법률관계도 뭐냐? 조직이냐 작용이냐. 그러면 조직 내부 관계, 행정주체 상호간의 관계는 내부 조직적 측면이겠죠. 행정작용이라는 것은 공법관계, 사법관계, 그러면 권력관계와 관리관계로 나눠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개관하게 되면. 그래서 법률관계 이제 조직작용, 조직작용. 우리 많이 첫 서론 시간에 우리가 많이 들었죠. 조직과 작용의 관계, 우리가 의미를 배우게 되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행정법의 조직 내부 관계는 그러면 뭐냐? 자, 내부 관계. 그러면 행정주체 상호간의 관계. 여기에 이제 행정법 관계가 우리가 될 수 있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행정과 그래서 행정작용의 관계는 뭐냐? 바로 권력관계라는 거죠. 권력관계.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우리가 그려봤어요. 그래서 행정과 사인이라는 걸 우리가 가렸어요. 자, 국가가 사인할 때 명령강제, 망자하는 것. 이게 바로 명령강제했을 때 항고소송의 대상이 된다. 항고라는 것은 뭐가 될까요? 자, 그럼 여기 봅시다.
자, 우리가 이제 여기에 대해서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일 심에서 이 심으로 가는 것, 일 심, 이 심으로 가는 것, 그 다음에 삼 심으로 가는 것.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결정이라고 그러죠. 이의신청을 했을 때 결정. 자, 이게 바로 대표적으로 비송사건 절차법과 관련돼서 비송사건 절차법. 자, 비송사건 절차법은 소송사건이 아닌 것. 이게 바로 비송사건이에요. 비송사건 절차법은 결정으로 이루어지게 돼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러면 재판으로 이루는 것, 판결로 이루어진 게 이게 판결, 이게 바로 민사소송, 소송법과 관련돼서 행정소송이 되겠죠. 그래서 일 심과 자, 이 심, 그 다음에 삼 심으로 가게 되죠. 자, 비송사건 절차법과 관련돼서 결정으로서 일 심에서 이 심을 가는 걸 뭐라고 그래요? 이걸 항고라고 그래요. 항고. 이걸 뭐라고, 이 심에서 이 심을 가는 걸 이걸 재항고라고 이야기해요. 자, 재항고. 자, 일 심에서 이제 삼 심으로 가는 거 날라간다. 비약 뭐라고 그래요? 비약상항고라고 그러죠. 비약항고. 자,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판결과 관련돼서 민사소송법과 관련돼서 일 심에서 이 심을 가는 걸 뭐라고 해요? 이때는 항소라고 그래. 항소. 요거는 뭐예요? 상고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일 심에서 이 심을 간 게 이게 바로 사실심 변론 종결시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이 심에서 삼 심, 고등법원에서 대법원으로 가는 걸 이걸 상고라고 이야기하고, 대표적으로 이걸 법률심이야. 우리 대법원은, 대법원은 뭐예요? 대법원은 변호사 강제주의로, 삼 심은 변호사 강제주의로서 삼 심은 변호사만 강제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결정과 그러면 판결과 관련돼서 비송사건 절차와 관련돼서는 봐봐요. 자, 사인의 사인 간의 관계. 그러면 우리 당사자 간의 관계, 민법과 사인과 사인 간의 관계, 이게 민사소송이듯이 행정에서 주체를 갈 때 이걸 명령관계로서 이때는 항고소송의 대상이 된다. 이게 대표적인 비송사건 절차 관련돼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권력관계란 행정주체가 공권력 주체에 의해서 개인에게 일방적으로 명령 강제하고 법률관계를 형성, 변경, 소멸시키는 것. 우리가 배웠죠. 형성하고 변경하고 소멸시키는 등 우월적 지위가 인정되는 법률관계를 우리가 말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행, 권력관계에서 대표적인 경찰의 행정과 행정행위.